안녕하세요. 미스터리 추적자입니다. 오늘 우리는 모두의 기억 속에 깊이 각인되어 있는, 하지만 여전히 미궁 속에 갇혀 있는 충격적인 실종 사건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수십 년이 흘러도 밝혀지지 않은 진실, 그리고 그 뒤에 감춰진 질문들. 대체 왜 이 사건들은 지금까지도 해결되지 못했을까요? 함께 그 미스터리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우리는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 미제 사건이라는 개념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러한 사건들이 우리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쳐왔는지 깊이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미제 실종 사건이란 범인을 잡지 못하고 오랜 시간이 지나도 해결되지 않은, 법적으로는 물론 사회적으로도 미완의 상태로 남아있는 사건을 의미합니다. 우리나라에도 이런 안타까운 사건들이 많이 존재하는데요. 어떤 사건들은 너무나도 유명해서 영화나 티비 프로그램으로까지 제작되어 우리에게 큰 충격을 주기도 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는 그 중에서도 특히나 우리 사회에 큰 파장을 일으켰던 몇몇 사건들을 중심으로 왜 이 사건들이 지금까지 미제로 남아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떤 어려움들이 있었으며 이 사건들이 우리 사회에 남긴 교훈은 무엇인지 심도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단순히 사건의 나열을 넘어 각 사건이 품고 있는 복잡한 사회적, 심리적 맥락을 분석하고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을 모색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건은 바로 천구백구십일 년 대구에서 발생한 개구리 소년 실종 사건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삼월 이십육일 대구 달서구 성서초등학교에 다니던 다섯 명의 초등학생 우철원, 조오현, 김영규, 박찬인, 김종식 군이 도롱뇽 알을 찾으러 집을 나선 후 감쪽같이 사라진 사건이죠. 온 나라가 이 아이들을 찾기 위해 들썩였지만 무려 십일 년이 지난 이천이 년에야 와룡산 중턱에서 유골로 발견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이 왜 어떻게 죽었는지 그 정확한 사인은 지금까지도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당시 경찰 수사는 단순 가출로 단정하여 초기 수사를 미흡하게 진행했다는 비판이 많았고, 이로 인해 사건 해결이 더욱 어려워졌다는 점은 우리에게 많은 시사점을 안겨줍니다.
만약 사건 초기에 좀 더 신속하고 체계적인 수사가 이루어졌더라면, 과학적인 증거 보존과 분석이 이루어졌더라면 결과는 달라졌을지도 모릅니다. 이 사건은 우리 사회의 미제 사건, 수사의 중요성과 초기 대응의 미흡함이 가져올 수 있는 비극적인 결과를 너무나도 선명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유족들은 물론 전 국민에게 깊은 상처와 의문을 남긴 채 이 사건은 영구 미제 사건으로 분류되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많은 이들은 이 사건의 진실이 밝혀지기를 염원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같은 해인 천구백구십일 년에 일어난 이영호 유괴 살해 사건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일월 이십구일 서울 강남구 압구정동 현대아파트에 살던 아홉 살 초등학생 이영호 군이 집 앞에서 유괴된 후 결국 살해된 비극적인 사건입니다. 범인은 무려 사십사 일 동안 이영호 군의 부모에게 협박 전화를 걸어왔고 아이를 돌려주는 대가로 거액의 몸값을 요구했습니다. 경찰은 범인의 목소리를 녹음하여 공개 수사에 나섰지만 결국 끝내 잡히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은 영화 그놈 목소리의 모티브가 되기도 했죠. 범인의 목소리 녹음 파일이 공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목소리의 주인을 찾아내지 못했다는 사실은 당시 수사기술의 한계와 범인의 치밀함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특히 범인이 사용한 정교한 위장술과 지능적인 협박 방식은 수사팀을 혼란에 빠뜨렸고 결국 아이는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되었습니다. 한 아이의 생명을 앗아간 잔혹한 범죄, 그리고 삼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유족들에게 헤아릴 수 없는 고통과 슬픔을 안겨준 이 사건은 우리에게 정의란 무엇인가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집니다. 범인의 얼굴조차 모르는 채로 잃어버린 아이의 삶, 그리고 그 이후 남은 가족들의 고통은 미제 사건이 한 가족에게 얼마나 큰 상처를 남기는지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당시 수사 인력의 부족, 과학수사 기법의 미흡함 등 여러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범인을 잡지 못했던 안타까운 사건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천오 년부터 이천육 년 사이에 서울 신정동에서 발생한 신정동 연쇄 폭행살인 사건입니다.
이천오 년 유월과 십일월 그리고 이천육 년 오월 서울 양천구 신정동에서 여성들이 연달아 납치되어 살해된 충격적인 사건인데요. 이 사건은 특히 엽기토끼 스티커가 붙은 신발장이 결정적인 단서로 알려지면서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세 번째 피해자는 범인의 집에서 탈출하여 생존했지만 범인의 인상착의와 집안의 특징들을 진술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범인은 특정되지 못했습니다. 여러 증언과 정황들이 나왔지만 명확한 증거를 확보하지 못해 수사는 난항을 겪었습니다. 이 사건은 도시 한복판에서 벌어진 연쇄살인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범인을 잡지 못했다는 점에서 많은 이들에게 공포와 불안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생존 피해자의 용기 있는 증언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범인을 검거하지 못했다는 사실은 당시 수사 시스템의 한계와 미제 사건 수사의 복잡성을 드러냅니다. 범인이 여전히 우리 주변 어딘가에 존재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은 사람들에게 깊은 트라우마를 남겼고 특히 신정동 주민들에게는 일상생활에서도 불안감을 느끼게 했습니다. 이 사건은 미제 사건이 사회 전체에 미치는 심리적 영향과 공포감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로 남아 있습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충격적인 미제 실종 사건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천구백구십삼 년 일본 도쿄에서 발생한 도쿄 소녀 실종 사건은 사토 미유키라는 소녀가 흔적도 없이 사라진 사건입니다. 그녀의 방에서는 피로 얼룩진 일기장과 돌아오지 않는다는 섬뜩한 메모가 발견되었지만 삼십 년이 지난 지금도 미해결 상태입니다. 이 사건은 마치 일본 만화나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미스터리한 분위기를 풍기며 많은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했지만 그 누구도 사건의 실체를 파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기장의 내용, 메모의 의미, 그리고 소녀가 사라진 배경에 대한 다양한 추측들이 난무하지만 결정적인 단서는 발견되지 않아 수사는 답보 상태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런 사건들은 국가와 문화권을 초월하여 인간의 추리력과 상상력을 자극하면서도 동시에 사건 해결의 어려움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해외의 미제 사건들은 때로는 국제적인 협력 수사를 요구하지만 언어와 문화의 장벽 그리고 각국의 수사 방식 차이로 인해 더욱 복잡하게 얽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사례들은 실종 사건이 단순히 한 개인의 불행을 넘어 사회 전체에 미치는 영향이 얼마나 큰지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줍니다. 이러한 미제 실종 사건들이 왜 지금까지 밝혀지지 않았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복합적으로 작용했겠지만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는 초기 수사의 미흡함입니다. 사건 발생 초기는 골든타임이라고 불릴 정도로 매우 중요합니다. 개구리 소년 사건처럼 사건 발생 초기에 중요 단서들이 제대로 보존되거나 분석되지 못하여 수사가 꼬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현장 보존 미흡, 증거물 오염, 정보 공유의 부재 등 초기 단계에서의 실수가 장기적으로 사건 해결을 불가능하게 만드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또한 증거 부족도 큰 문제입니다. 실종 사건의 특성상 현장 보존이 어렵고 시간이 지날수록 증거가 사라지거나 훼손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특히 실종 직후의 상황은 많은 단서를 포함하고 있지만 이를 놓치면 나중에 되돌릴 수 없는 상황이 됩니다. 목격자 진술이나 당시의 정황만으로는 범인을 특정하기 어려운 경우가 대부분이며 결정적인 물리적 증거가 없으면 수사는 막다른 골목에 이르게 됩니다. 게다가 범죄자들이 점점 더 지능적으로 진화하면서 증거를 남기지 않으려는 경향이 강해지는 것도 해결을 어렵게 하는 요인입니다. 게다가 과학수사 기술의 한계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과거에는 지금처럼 발전된 디엔에이 분석이나 디지털 포렌식 기술이 없었습니다. 이영호 유괴 살해 사건처럼 범인의 음성 녹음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분석하여 범인을 찾아내기에는 역부족이었던 것이죠. 당시의 기술로는 음성 분석만으로는 범인의 신원을 특정하기 어려웠고 다른 보조 증거가 없으면 수사는 한계를 맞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물론 최근에는 과학수사 기술의 발전으로 오래된 미제 사건이 해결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춘재 연쇄살인 사건이나 수원 여고생 강간살인 사건 등은 과거 미제 사건으로 분류되었지만 새로운 증거 발견과 디엔에이 분석 기술의 발달로 범인이 검거되면서 해결되었습니다. 이는 과학기술의 발전이 미제 사건 해결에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이며 과거에 미제로 남아있던 사건들도 언젠가는 해결될 수 있다는 희망을 줍니다. 또한 과거의 증거물이라도 현대의 기술로 재분석하면 새로운 단서가 발견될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또한 정보 공유의 어려움과 시민들의 무관심도 한몫합니다. 사건 발생 초기에 시민들의 관심과 제보가 활발해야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들의 기억에서 잊히고 관심도 줄어들게 됩니다. 미제 사건 전담팀이 운영되고 있지만 수많은 미제 사건들을 모두 다루기에는 인력과 자원의 한계가 있습니다. 미제 사건 해결에는 대중의 지속적인 관심과 제보, 그리고 수사기관 간의 유기적인 정보 공유가 필수적입니다. 수사기관 내부에서도 부서 간의 장벽이나 정보 공유의 어려움이 발생하기도 하며 이는 사건 해결을 더욱 지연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안타깝게도 많은 실종 사건들이 미제로 남아 있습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요인들이 얽히고 설켜 하나의 사건을 영구 미제로 만들곤 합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다행히도 우리 사회는 미제 사건 해결을 위한 노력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는 살인 사건에 대한 공소시효가 폐지되어 시간의 제약 없이 범인을 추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미제 살인 사건 해결에 큰 희망을 안겨주었습니다. 과거에는 범인이 잡히더라도 공소시효가 만료되면 처벌할 수 없다는 점에서 많은 비판이 있었지만 이제는 언제든 범인을 잡아 죄를 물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경찰은 미제 사건 전담팀을 운영하며 장기 미제 사건들을 재검토하고 새로운 증거를 찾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전담팀은 최신 과학수사 기법을 동원하고 과거의 수사 기록을 꼼꼼히 재분석하며 관련자들을 다시 조사하는 등 다각적인 접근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것이 알고 싶다, 궁금한 이야기, Y와 같은 티비 프로그램들이 미제 사건을 재조명하며 시청자들의 관심을 다시 불러일으키고 결정적인 제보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프로그램들은 단순히 사건을 소개하는 것을 넘어 전문가들의 분석과 함께 새로운 시각으로 사건을 바라보게 함으로써 대중의 참여를 이끌어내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방면의 노력들이 모여 언젠가는 모든 미제 사건의 진실이 밝혀지기를 기대해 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갑자기 사라진다는 것은 상상하기도 힘든 고통일 것입니다. 남아있는 가족들에게는 매일매일이 고문과 같을 텐데요. 그들에게 진실을 밝혀주고 억울하게 희생된 이들의 한을 풀어주는 것은 우리 사회의 중요한 책무입니다. 단순히 과거의 사건으로 치부할 것이 아니라 현재에도 끊임없이 관심을 가지고 진실을 향한 노력을 이어가야 할 것입니다. 가족들의 고통은 시간이 흘러도 사라지지 않으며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깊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들을 외면하지 않고 사회 전체가 함께 이들의 아픔을 나누며 진실을 찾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충격적인 미제 실종 사건들에 대해 이야기하며 왜 이 사건들이 지금까지 밝혀지지 않았는지 그 원인을 깊이 있게 탐구했습니다. 초기 수사의 미흡함, 증거 부족, 과학수사의 한계, 그리고 사회적 관심의 부재 등 복합적인 요인들이 작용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공소시효 폐지, 미제사건 전담팀 운영, 과학수사기술의 발전, 그리고 대중매체의 역할 증대 등 사건 해결을 위한 노력도 꾸준히 이어지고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이러한 노력들이 결실을 맺어 언젠가는 모든 미제 사건의 진실이 밝혀지고 희생자들의 억울함이 풀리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미스터리 추적자는 앞으로도 미궁 속에 갇힌 사건들의 진실을 파헤치기 위한 여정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깊은 생각과 울림을 주었기를 바라며 다음 시간에도 더욱 흥미로운 미스터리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이 글을 읽는 여러분 중에 미제 사건과 관련된 작은 단서라도 알고 계신 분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관련 기관에 제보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오랜 시간 해결되지 않은 진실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노력할 때 비로소 정의가 실현될 수 있습니다.